마마, 식사를 준비해보았사옵니다. 이것은 강원도에서 올라온 버섯볶음이옵니다.
음,
이것은 영덕에서 올라온 게이옵니다.
다음은 또 무엇이냐?
마마, 이것은 에이스바이옴의 비엔알씬과 비에날씬 플러스이옵니다.
이게 무엇이냐?
이것으로 말씀드리자면 리리견에서 선정하는 이천십팔 건강기능 원료상 올해의 체중관리 원료 일 등상으로 선정되었고, 식약청에서 기능성을 인정한 최초의 체지방 감소 유산균으로서 lactobacillus 가세리 비엔알 십칠 백억 마리가 들어있어 장내 유산균의 생장과 대사를 도와 하루에 일 포로 체지방 감소와 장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건강기능 식품이옵니다.
아니, 이렇게 좋은 것이 있었는데 왜 이제야 내오는 것이냐? 얼른 이리 다오. 아주 좋구나.